자, 명심보감은 어떤 책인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초학 입문용 교재로 손꼽히는 이 명심보감은 지금까지도 한국인의 삶과 같이 호흡하는 고전입니다. 이 명심보감은 고려 충렬왕 때 예문관 대제학을 지낸 추적이라는 분이 공자를 비롯한 성현의 말씀과 소학 등의 책에서 발췌한 내용과 유불선의 그 복합된 사상을 모아가지고 천삼백오 년에 편찬한 책인데 총 열아홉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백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안의편을 했는데 이번 시간부터서는 줄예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줄예 할 때 이 주는 쫓을 준자 혹은 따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예를 따르라 이런 얘기가 들어있는 편입니다. 자, 예절은 더불어 사는 인간 사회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너무 지나치면은 오히려 경직된 분위기로 흐르기가 쉽고 또한 자칫하면 예절의 근본 정신을 망각하고 형식적인 것만 쫓는 그러한 경향도 낳게 됩니다. 이러한 폐단은 옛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공자의 제자 유자는 예지용 화위기라 해가지고 예절을 적용하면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이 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또 공자는 예여 기사야 영검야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예절이란 사치스럽기보다는 차라리 검소한 것이다. 자, 이런 얘기가 있는 거 보면은 옛날 그 당시에도 예절이 폐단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았던 듯 합니다. 과연 예절이란 무엇인가? 자, 이 장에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왈 거가 유례고 장유변이라. 이게 글자가 여덟 글자가 되었을 때는, 이 팔 원일 때는 문장을 오, 삼, 오, 삼으로 이렇게 끊어 읽는 것입니다. 오, 삼으로 끊어 읽었는데 그 앞에 오는 또 이, 삼으로 다시 끊어 읽으면 돼요. 그러면 해석하기가 쉬워요.
자, 다시 볼까요? 거가 유래고 다섯 글자 끊고 장유변 이렇게 끊는데, 또 거가 유래고 중에서도 거가 끊고 유래고 끊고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은 해석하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자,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거가 살 거자 집 가자, 집안에서 살 때는 거처하다 그런 얘기니까 집안에 거처할 때 유래고 그랬죠. 유래 있을 유자 예돈 예자, 예가 있다 그 말이 고, 고는 까닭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가 있는 까닭에 딱딱 맞죠? 이렇게 해석하면은 장유변이라, 장은 어른이고 유는 어린아이, 어른과 어린아이는 변, 분별할 변자예요. 그러니까 분별이 있고. 그럼 해석을 다시 해보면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집안에 거처함에 예가 있는 까닭에 어른과 아이는 분별이 있고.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규문 유래고 삼족화라. 규문, 규문이라는 것은 이 규는 안방규자입니다. 안방문의 안에 있다 그 말은 여인들이 거처하는 곳을 안방, 다시 말해서 규문이라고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녀자들이 거처하는 곳. 여기에도 예가 있는 까닭에 유래고, 유래고는 예가 있는 까닭에 그렇게 해석을 했죠. 삼족이 화목하고, 그래서 삼족화. 삼족이랄 것 같으면 친족, 처족, 외족, 다시 말해서 친가, 처가, 외가, 이걸 삼족이라고 그럽니다. 옛날 삼족을 멸한다 그럴 때는 친가, 처가, 외가까지 다 멸했던 거예요. 아주 무서운 형벌이 있었죠. 자, 이 삼족이 화목하고 화할 화자. 다시 한번 규문에 예가 있는 까닭에 삼족이 화목하고, 다음 조정유래고 관작서하니, 조정, 조정에는 유래고 여기도 예가 있는 까닭에 관작서하니, 관작, 작은 벼슬작자지요. 이 벼슬하는 관료들끼리도 서, 서는 차례서자, 차례가 있고, 다음 전렵 유래고 융사하니라. 자, 전렵, 밭전자 사냥엽자인데 여기는 전렵이라는 것은 밭에 나가서 사냥한다 그런 뜻인데, 사냥이라고 그러면 됩니다. 사냥은 밭에 나가건 산에 가서 하든 물가에 가서 하든 간에 사냥은 전렵. 유래고 예가 있는 까닭에 융사하니라. 융사 그랬으니까 일사자니까 군사, 융은 군사 융자니까 융사하면은 군사 일에 하는 한가할 한자인데 여기서는 익숙할 한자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익숙하다 그런 뜻으로 얘기합니다. 자, 전력 그러니까 사냥에 예가 있는 까닭에 군사일이 익숙해지며, 옛날에 군대에는 농사를 짓다가도 적군이 찾아오면은 군대 진을 짜가지고 가서 싸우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군사일에 익숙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전렵에서부터 생겼다. 전렵에서부터 훈련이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렵에 예가 있는 까닭에 군사일이 익숙해지며, 이 사냥할 때도 예가 있다고 그랬어요. 자, 다음 굴려유래고 무공성이라. 굴려, 굴려는 여는 여기 나그네 여자인데 여기서도 군사 여자도 씁니다. 군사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의 그 말이에요. 여기는 군려를 합해서 군대라는 뜻입니다. 군대에서도 예가 있는 까닭에 유래고 무공성이라. 무공이 이루어지느니라. 자, 이걸 다시 해석해 보면은 집에 있으면서 예가 있기 때문에 어른과 어린아이가 구별이 되고, 집 안에 예가 있기 때문에 삼족이 화합하고, 조정에도 예가 있기 때문에 벼슬에도 차례가 있고, 사냥에도 예가 있기 때문에 전쟁의 일이 익숙해지고, 군대에도 예가 있기 때문에 무공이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는 어떤 사회나 집단에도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예가 있어야만 질서가 잡혀서 화목을 유지하고 발전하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안자왈 상무래면 무의사하고. 자, 여기서 먼저 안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안자가 어떤 인물인지 안자에 관한 실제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얘기를 한번 하지요. 안자는 중국 고대 제나라 그 명재상으로 이름이 안영이라고 그랬습니다. 지혜가 아주 뛰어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마천도 그를 존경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었던 그 초나라 임금은 안영이 제나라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안영의 지혜와 기상을 꺾어보려고 신하들과 모의를 마친 뒤에 그를 초대를 했습니다. 안영이 초나라에 당도를 하니까 성문이 꽉 잠겨 있어요. 그 옆에 조그마한 구멍이 있는데 성문지기가 저 구멍으로 들어가시지요 라고 했어요. 안영은 사람이 사는 나라에 왔으면 사람이 다니는 길로 들어가야 하지만은 개들이 사는 곳이라면 개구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구려 하고 구멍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성문지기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초나라가 이 개들이 사는 나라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황급히 성문을 열어줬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안으로 들어갔더니 왕이 안영을 위해서 산의 진미로 주한상을 차려놓고 연회를 베풀었겠죠. 그때 한 신하가 포박을 지어서 사람을 끌고 그곳을 지나자 왕이 불러서 연유를 물었습니다. 왜 사람을 그렇게 꼭꼭 묶어가지고 그러는가? 그랬더니 신하가 하는 얘기가, 이자가 제 나라 사람인데 우리 초나라에 와서 도적질을 한 죄인입니다. 그러자 왕이 안영을 보고 제 나라 사람은 자고로 도적질을 잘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안영은 거기에서 거침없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귤을 북쪽에 심으면 탱자가 되고 남쪽에 심으면 귤이 열리는데 이는 풍토에 문제가 있습니다. 저 도둑은 제 나라에 있을 때는 양민이었는데 초나라에 와서 도둑이 되었으니 아마 초나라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너스레를 떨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초나라 임금은 두 손을 바짝 들고 감탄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안자춘추에 나오는 얘기인데, 제나라 안영의 언행을 기록한 책인데 그의 그 지혜가 뛰어나서 후대에 많은 사람들이 즐겨서 읽은 책입니다. 자, 그러면은 문장을 보죠. 상무래면 무의사하하고, 자, 상무래면 상은 위상자인데 윗상이 위라는 것은 윗사람을 얘기합니다. 상사라든가 윗사람, 윗어른, 윗사람이 무례하면, 그러니까 얘가 없으면은 무의사하라, 없을 무자 여기 써있자인데 여기서 무의는 하나의 숙어로서 그 뒤에 나온 것을 A라고 한다 것 같으면 A를 할 것이 없다. A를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무의 다음에 사하가 나오죠. 사는 불일사자, 하는 아래 하자니까 여기는 아랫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아랫사람을 부릴 수가 없고 그런 뜻으로 하면 됩니다. 무엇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무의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하무례면 무의시상이니라. 하무례, 아랫사람이 무례하면 음? 무의시상이니라. 무의 아래 구를 갖다 붙여가지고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시상, 모실 시자, 윗사람 상자. 그러니까 윗사람을 모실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다시 한번 안자가 말하기를 윗사람이 무례하면 아랫사람을 부릴 수 없고 아랫사람이 무례하면 윗사람을 모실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역사 얘기 하나 하고 넘어가지요. 중국 그 한고조 유방은 본 성품이 거만하고 특히 그 유생들을 아주 무시했습니다. 역이기라는 사람이 참모가 되기 위해서 유방을 찾아가려고 했더니 어떤 사람이 말렸어요. 그는 유생을 좋아하지 않아 일찍이 어떤 유생의 갓을 벗겨가지고 거기에다 오줌을 싸서 모욕을 주었답니다. 찾아가봤대자 필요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역이기가 찾아온다는 말을 듣고도 유방은 의자에 걸터 앉아서 시녀들에게 발을 씻기면서 역이기를 맞은 겁니다. 역이기 하면은 유생 중에서도 상당히 훌륭한 인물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도 이렇게 역이기를 우습게 여겼던 거예요. 유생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역이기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께서 진나라를 멸망시키고 강한 초나라를 꺾고 이 나라를 세우려면 이처럼 무례하게 사람을 대서는 안 됩니다. 이 따끔하게 하는 이 역이기의 말에 유방은 벌떡 일어나서 세면그릇을 물리치고 옷을 여민 후에 아, 그를 정중하게 맞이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자기 그 측근에 앉히고 나중에 초나라를 정벌해서 한나라를 세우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었다 그럽니다. 자, 그러니까 무례하면 자신의 장래를 그르친다는 것을 그 유방은 알았기 때문에 무례한 항우를 누르고 한나라를 세울 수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